어제부터 상주시 화북면을 시작해서 계속 하루에 삼 개 읍면동을 다니면서 지역 주민들을 만나서 여러 가지 애로사항이나 또는 민원사항을 상담하고 있습니다. 시민들께서 불편해하시는 많은 숙원사업도 있고 또 국가 예산을 투입해야 되는 국비 지원 사업들도 많이 있으며 또는 예산과 관계없이 제도를 바꿔야 되는 그런 요구사항도 많이 있습니다. 현장에서 주민 여러분들의 다양한 의견을 듣고 애로사항을 들음으로써 저희들이 국회에서 어떻게 일을 해야 할지 또 앞으로 나라의 운영은 어떻게 해야 될지 많이 배우는 시간이 되고 있습니다. 계속적으로 상주시를 시작으로 의성군, 청송군, 군위군까지 이어나갈 생각입니다. 고맙습니다. 지금까지 와가지고도 아직도 할아버지 땅, 증조 할아버지 땅 이런 토지 사기 사건으로 소송이 한 사만 건에서 칠만 건 정도 뭐 법무부에서 딴 거는 몰라도 이것만은 안 된다. 설계 땅인데 이 도장 좀 찍어주게 이카마. 그래서 이제 그런 문제가 많기 때문에 분쟁이 엄청나게 생겼고 그 분쟁이 생겼다고 해서 하면 이 사람은 이제 자기가 이 십분의 일 지분을 가지고 있는데도 그, 그 사람 소유가 맞아요. 근데도 맞습니다. 근데 운영하는데 예를 들어 공기정화시설 일이다. 제발 좀 올라가 입시다. 그렇게 했다는 거야. 이 땅값을 받을 길이 없지 않습니까? 공탁해 놓거든요. 그러니까 무조건 땅 천 칸짜리 그 뭐 다 됐지. 또 업자들이 있어요. 그럼 거기 가가지고 이게 전체 가격에 한 십억입니다. 그거는 꼭 좀 부탁드립니다. 내리고 그저께 내려와 버렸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이제 그 문제를 일으켜가지고 경매 신청을 하면 반드시 십분의 누가 와. 그래가지고 오천 원 내고 그냥 엄청 가야지 무료. 아무리 어렵게 되더라도 이번에 다 넘겨봐야 되지. 이거는 또
우리 동네 앞에서 흑암 이 동네 앞에서 그 내과 쪽으로 가다 보면 인삼밭 그 사거리가 있는데 인삼밭에서 그 내과 쪽으로 가면.
우리 알고 있는 그보다 백 년 앞서가서 어, 있는 분들이 예, 지금 그 보면 되기 때문에 같이 그,
또 고향 상주가 조금이라도 뭐 여러 가지 불빛을.
팔십 세 이상이 되다 보니까 뭐 보행기를 이래 밀고 다니니까 문제가 없는데 버스를.
나가죠. 예, 고맙습니다. 다른 다른 천 원에 뭐 상주시내 어디든 갈 수 있다든가 그런 쿠폰 문화재는 안 돼 있죠.
문화재로 돼 있는데 도지정밖에 안 돼 있어요.
그래서 어찌 보면 그런 문제.
있습니다. 그래 이번에 제가 어, 그래서 버스 노선을 가급적 줄이려고 한
저 그 장정원 지간도 가니까 어느.
좀 적어놨다가 궁금하신 거 많이 갖고 와가지고 이야기 많이 해주이소. 예, 오늘은 그러면 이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이하면 화이팅 하고 가겠습니다.
예, 예.
하나, 둘, 셋!
화이팅!
됐습니다. 하나, 둘.